안녕하세요. 저는 장인영, 장영은 어머니 미타니 도나츠입니다. 어, 구십칠 년도에 사천만상 축복을 받았습니다. 제가 축복을 받게 된 이유는, 음, 하늘 부모님께서 준비해 주신 상대를 참부모님을 통하여 만나서 이상 가정을 이루고 싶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어, 구십사 년도에 일본 여성 십육만 어, 교육이, 십육만 명 교육이 있었습니다. 아버님께서 한일 교체 축복에 대한 말씀을 하셨는데 세계 평화와 한일 간의 원한을 풀기 위해서는 앞으로 어, 한국 사람과 일본 사람의 축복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꼭 한국 사람과 음, 축복을 받고 하늘 부모님께서 소망하시는 이상 가정을 이루고 싶다고 생각했었습니다. 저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먼저 왔었고 초상 회원식 그 헌금을 위해 <laughs> 다시 일본에 들어가서, 어, 활동하다가 이천 년 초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당시에는, 음, 한국에서는 <laughs> 대구, 대구에서는 빵집에서 방울토마토가 생일 케이크 위에, 어, 장식되어 있는 깜짝 놀라운 그런 시대였습니다. 네. 지금은 생각을 못 하겠죠? 네. 어, 한국, 저는요, 한국 글자 정도는 조금 알고, 음, 조금 알고 받침이 없는 글은 읽을 수 있었고, 그리고 한국어 실력을, 그러니까 그 정도의 한국을, 한국의, 아, 잠깐만. 한국 글자 정도는 조금 알고 받침이 없는 글은 읽을 수 있는 정도의 한국 실, 한국어 실력을 가지고 왔었는데, 제가 그때 할 수 있었던 말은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예, 세 마디였습니다. 뭐 말도 못하고 못 알아듣고 답답해서 한국어 공부를 열심히 했었습니다. 예, 얼마나 못 알아들었었냐 하면요, 어느 날 목사님이 식구님을 이렇게 모여, 모아서 말씀을 하셨는데, 그때 들리는 말이 뭐 계속 들리는 말이 있었어요. 뭐 했, 했, 했던, 에? 했었던 말이야, 또 뭐뭐 말이야, 그러게 말이야, 이런 말이 많이 들렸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어떻게 생각했냐면, 말씀 마치고 어, 같은 대원들에게 오늘 목사님 말씀이 뭐 성모 마리아가 뭐 많이 나왔죠. 이렇게 말하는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마리아 마리아가 다 그거 성모 마리아인 줄 알고 제가 그 정도의 실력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힘들었는지 상상이 갈 것 같지요? <laughs> 네. 그래서 문화도 다르고 관습도 다르고 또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그리고 하고 싶은 말도 제대로 전달이 안 되고 음, 정말 힘들었습니다. 힘들었었고 또 네. 많이 말하고 싶었는데 제대로 못하고 힘들었고 또 몸도 마음도 정말 힘들었어요. 제가 너무나 음, 이렇게 가슴이 좀 답답해서 그랬었는지 천식이 오고요. 네, 정말 이렇게 음, 잠을 못 자는 정도로 힘들었을 때도 있었습니다. 네, 그러나 참부모님의 참사랑 안에, 참사랑 안에서 그 저는 원래 백 퍼센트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힘들어도 더 웃으면 복이 온다라는 그런 모토를 가지고 지금까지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네, 저희 가정에 보내주신 축복 이 세들도 너무나 예쁘고 음, 또 귀하고 그러기에 또 견딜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축, 축복식 때 음, 참 부모님을 만나서 그때 그 모습은 말 그대로의 인류의 부모님, 음, 어머니, 아버지, 어머니시고 참사랑을 저희들에게 쏟아주시는 그런 존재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 축도를 받았을 때 여기 요 이마, 요 미간에 뭔가 이렇게 확 빛이 이렇게 들어오는 것을 느꼈었거든요. 이제 그게 뭔, 뭔지 뭔가 따뜻하고 그 포근한 그런 느낌이 들었었고, 음, 뭔가 마음이 좀 안정됐어요. 안정되고 그때 느낀 행복함이 계속 기억에 남아있습니다. 네, 그렇죠. 여러분, 뭐, 음, 그 가정 안에서 어, 부모님을 부, 팀, 부모님의 뒷모습을 보고 자랐을 텐데, 음, 참 가정이라고 하기에는 <laughs> 조금 거리가 먼 그런 부모님의 모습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그 이상 가정을 이루는 정말, 음, 흐뭇한 뭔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말 기뻐하시는 가정을 이루신 가정도 있습니다만, 저도 또한, 음, 아직까지, 예, 그렇게 살아가는 도중이고, 음, 정말 좋은 뒷모습, 뒷모습을 애들, 어, 애들에게, 이세들에게 보여주었나 그렇게 생각했을 때 좀 반성이 많이 <laughs> 합니다. 예. 그러나 축복이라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음, 정말 귀하고 뭐지? <laughs> 대단한 것인지 그게 하늘의 보물인지를 더 알게 될 거니까, 네, 곧 참부모님으로부터 축복을 받고 어, 삼 세, 사 세, 오 세, 육 세, 칠 세 계속 이어가는 축복 가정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육만 축복가정 정도봉이라고 합니다. 에, 일본 배우자하고요. 에, 딸 둘에 아들 하나를 두고 있습니다. 축복받게 된 동기는 제 주변에 그 저를 통일부에 입교시킨 분이 제 주변에 계셨는데 그분이 권유를 이렇게 받았는데, 제가 받게 된 첫 번째 이유는 이렇게 좀 황폐해져가는 이런 사회에 아무래도 제가 어릴 때 사실은 이제 가정이 조금 불우했어요. 만날 부모, 부모님들이 싸우는 모습도 보고 이렇게 커왔기 때문에 그때 저는 생각했었어요. 만일에 내가 가정을 가지게 된다면 에, <clears throat> 내 대상한테만큼 그리고 내 자식들한테만큼은 그렇게 해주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이제 생각. 그때는 지금 생각해 보면은 그때는 시대적인 어떤 그런 것들이 좀 열악했기 때문에 아마 지금은 그런 부모님들을 이렇게 이해는 할 수 있어요. 그 당시 시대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때는 우리가 육남 일녀거든요. 그 좀 가족이 많아가지고 먹고 살기도 힘들었고 뭐 학교도 뭐 많이 못 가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부모님들은 지금 제가 부모 되니까 그걸 알겠어요. 근데 이제 제가 축복받기 전에는 그런 것들이 싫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축복을 하는 것은 그렇잖아요. 지금도 여러분들도 참가정이라고 하는 것이 그 소중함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가정을 이루기 위하려고 제가 축복을 받게 됐었어요. 예, 처음에 저 어디야, 그게 어디지? 저 일화 거기 그 수택리에 일화 거기 가서 처음 만났거든요. 거기서 사 일 동안 이렇게 있으면서 만났는데, 사진으로 우리 이제 제일 처음에 보고 축복을 결정을 내렸었어요. 그때만 해도 참부모님이 계셨기 때문에 아버님이 설정해갖고 이렇게 결정해 주니까 그때만 해도 뭐 물론 뭐 싫다라고 하면은 뭐 안 되는 경우도 있었는데, 그때만 해도 절대 복종하는 어떤 절대 가치적인 어떤 그런 믿음 때문에 일단 뭐 축구 바꿔보자라고 생각하고 이제 올라갔어요. 올라갔는데 처음에 이제 지금도 내 앨범에 보면 그 사진이 있어요. 처음 만나는 사진이 있는데, 내가 처음에 이렇게 봤을 때는 우리 고모가 원래 일본 사람하고 결혼했어요. 그래가지고 일본 사람에 대한 어떤 적대감은 없었어요. 자주 한 번씩 보고 이렇기 때문에. 그 우리 이제 처음 그 소개받고 또 왔는데, 아, 역시 내가 부족하구나. 나는 저 사람을 책임져야 하는데, 이제 가정을 가져야 되니까 저 사람의 모든 것을 책임져야 하는데 내 과욕으로 인해서 한 사람이 불행하지 않을까라는 그 생각이 순간적으로 들더라고요. 너무 예, 가족을 어차피 만들어야 되니까 그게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 제일 처음에는 대상을 이렇게 보게 되는데 너무 좀 심적으로 부담이 됐어요. 나한, 나한테 너무 과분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예, 예, 천국 받고 나서 아까도 말했듯이 제 딸 둘이 아들 하나를 그랬잖아요. <clears throat> 막, 막내가 아들인데, 딸을 처음에 이렇게 딱 태어나니까 내 혼자 살 때하고는 너무 다르잖아요. 세상이 너무 달라요. <laughs> 결혼해보면 알겠지만서도. 그리고 특히 남자는 그래요. <clears throat> 나도 가, 결혼 가치관에 대해서 참 진짜 걱정 많이 했어요. 아까 내가 말했다시피 한 사람을 인생을 책임져야 되는 입장이고, 또 나는 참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축복을 받은 것이기 때문에 이, 이, 이 저 뭐야 가정이라 하는 것은 그만큼 힘들다 하는 것을 알았어요. 그리고 제일 처음에 이렇게 만난 말도 안 통하고 이랬지만서도 마음으로 일단은 통해야 되니까. 그리고 참 아기를 태어났는데 너무나 힘들었어요. 심적으로. 솔직히 키울 때 한 번도 안 겪어봤는 일들이 막 생기니까. 예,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힘들고 이랬는데 둘째 태어나고 셋째 태어나고 이러니까 아무래도 둘째는 또 쉽고 셋째는 또 더 쉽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게 살아가면서 인생 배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 지금도 그렇고 애들도 한테도 모르겠어요. 최소한 나는 가정에서 진짜 자상한 아버지라고 남고 싶고 기억해 주길 바라는데 애들은 그렇게 기억할까요? 애들은 분명히 아까 내가 내 가족의 가족사를 얘기했듯이 나쁜 것밖에 기억 안 할 거야. 어려운 기억들. 그런 기억들이 가급적 적었으면 안 낫겠나 하는 그런 생각으로 앞으로도 나는 내 가정을 위해서, 어차피 내 가정을 위해서 나는 죽을 때까지 <laughs> 이 가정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음. 우리 글쎄요. 우리 애들도 아까도 말했다시피 사회에 나갔어도 이제는 큰애하고도 조금 말다툼 있을 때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이제는 사회인이 되고 앞으로 또 사회인이 되다 보면은 자기가 결정해야 되고 자기가 했는 행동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거든. 이제, 이제 반드시 그게 와요. 그게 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금이라도 아빠하고 같이 있을 때 이제 조금이라도 그런 걸 이렇게 막 만들어주고 싶고 사회에 적응하기 쉽도록 해주고 싶고 그런 게 부모의 마음이거든요. 그 이제 제가 바라는 것도 매일 그래요. 이 최고가 되는 것보다, 물론 최고가 되면 제일 좋겠죠. 좋은데 최고라기보다 사회에 잘 적응하고 또 사회인들하고 같이 잘 어울려가지고 이렇게 모르겠어요. 자기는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진짜로 뭐 모든 사람들 다 그래요. 어떤 진짜로 참가정을 이루려면은 그만큼 노력도 해야 되고 참가정을 위해서 희생을 해야 되는데 그게 현실하고 또 너무 안 맞아버리면은 사회 사는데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적절히 이렇게 밀당을 할 수 있는 그런 애로 성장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쯤에 부모님께서 교회 다니기 시작하셨기 때문에 저도 자연스럽게 그때쯤에 교회 다니게 되었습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지만 부모님께서 교회 다니셨잖아요. 그래서 부모님 신앙에서 내 신앙으로 바꾸는 것이 제일 힘들고 중요한 것 같아요. 물론 축복받는 다음에는 부딪히는 일도 있고 힘든 점도 있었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는 사이좋게 지내고 있어요. 제가 중학생 때부터 수련회 나갈 때마다 선교사님께서 우리가 축복받을 때쯤에 되면 아프리카 사람들이 많이 전도가 되어서 아프리카에 시집을 간다는 말씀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아프리카 사람이랑 축복받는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진을 받았는데 한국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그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선택하시는 나라이고 그리고 참 부모님께서 태어나신 나라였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고 눈물이 나왔습니다.
나는 어, 삼만 한일 축복받은 어, 변사흠입니다. 예, 지금은 남북통일운동 국민연합하고 어, 천주평화연합 유피에프의 대구 경북 책임 맡고 있어요. 네, 변사흠입니다. 이름은. 네, 감사합니다. 어, 축복을 받은 이제 두 단계로 봐야, 봐야 되는데, 이제 먼저 구십이 년도 삼만상 축복받을 때에 예, 사진을 먼저 받았죠. 한 달 전에. 어, 그때 나는 이제 영주에서 이제 대학 졸업하고 목회를 시작할 때니까, 어, 그래서 사진을 먼저 받고, 어, 솔직히 말해서 이제 갈등도 하고 환경에서, 그래서 이제 사진 들고, 어, 매일 아침에 이제 기도회 혼자이지만은 가서 사진 옆에 놓고 경배하면서 이렇게 정성 들이고 그래 갔던 기억이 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축복식을 앞두고 팔월 이십오일 축복 앞두고 이십삼일 날, 어, 갔죠. 어, 가서 용인에 이제 우리 수련소에 있었는데, 가서, 어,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뭐 집사람 이제 미리 와 있었겠지만은 일본에서, 어, 그래서 딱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앞에서 누군가 딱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는데 이제 집사람인 거야. 그래서 그때부터 연계가 확 바뀌는 거야. 갈등이고 뭐고 다 없어져가지고 뭐 너무 그냥 종-, 좋아서, 어, 그날 밤에 이야기하고 그 전날 그 다음날 성주식하고 축복식까지 스트레이트로, 어, 했는데, 어, 뭐 집사람도 뭐 이렇게 구름 위에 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발이 땅에 안 붙어 있는 느낌이다 이렇게 했는데, 나도 뭐 하여튼, 어, 그냥 좋은 분위기 속에서 기분에서 이렇게 축복을 받았다 이야기할 수 있어요. 힘든 점은 뭐 집안에 이제 반대가 야, 이세가 아니니까, 또 복귀된 분이 아니니까, 아버지는 또 암으로 이렇게 투병 중에서 그런 가운데서 또 반대를 하셨고, 또 집사람도, 어, 일본에서, 어, 부모님이 또 반대를 해서 납치 감금 위험까지 있었으니까 집에 몇 년간 못 갈 정도로, 어, 그런 상황이었으니까 이 집안에 이제 반대를 극복하는 게 가장 어려웠죠. 어, 축복받지 못하고 이제 축복을 받아야 된다니까 그런 상황에서 일단 뭐 축복을 받았고, 그 후에 이제 그 다음 해에 아버지는 이제 돌아가셨고, 어, 난 일본 선교에 가서 이제 일본에서 목회를 시작을 했는데, 어, 부모님이 반대하시니까 이제 집에 갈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어, 한번 뭐 어차피 넘어가야 될다 생각해서 집에 한번 가라고, 난 한국 와 잠시 나오는 사이에 이제 집에 갔는데 역시나, 어, 삼 일 만에 납치를 당한 거예요.
그래서 그 납치 감금 후에 이십일 일간 뭐 찾아내는 기간이나 이렇게 해서 결국은 탈출해 나왔고, 어, 그 후에 이제 집에 몇 번씩 찾아가면서 결국은 한 팔 년 가까이 지난 후에 겨우 처음으로, 어, 애들 데리고 집에 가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은 뭐 좋아하시고 인정하시고 또 도움도 주시고 해서 애들한테, 어, 없던 그 외할아버지 외할머니도 찾고 또 사촌들도 이모도 찾고 이렇게 된 것이, 어, 좋았다는데, 하여튼 가족 반대가 가장 힘들죠. 그걸 넘어섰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어, 뭐 공직을 계속 했었으니까, 어, 일본에서 애 지금 다섯 명 중에 네 명이 태어나고, 어, 막내 이제 찬수만 한국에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애들 데리고 뭐 일본에서 또 한국 왔다가 또 미국 갔다가 또 <laughs> 한국에 다시 오고, 어, 이러면서 같이 공직을 하게 되니까, 어, 같은 뭐 뜻을 함께하는 이 동지로서 뭐 어려움을 같이 극복하고, 어, 자녀들은 그 사이에 쑥쑥 자라고, 어, 이 나라 저 나라 뭐 불평하지 않고 따라와주고 이렇게 한 것이, 어, 잘 넘어왔다 생각을 해요. 뭐 하늘이, 어, 또 누군가를 통해서 이렇게 도움을 주신 것 같고 또 지켜주신 것 같고 해서 지금까지 왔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노사연의 그 바람이라는 노래 있어요. 알아요? 어, 이 뭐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저 높은 곳에 함께 가야 할 사람 그대뿐입니다. 이 노래처럼 이제 뭐 같이, 어, 함께 영원한 세상까지 가야 될, 어, 사람으로서, 어, 가정을 꾸리고 또 애들이 또 바르게 자라주고 어, 축복의 전통을 이 세, 삼 세까지 연결해 주길 바라는 그런 상황에서 지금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이제 이 세들이니까 부모들에 의해서, 어, 신앙을 시작했다고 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만은 그러나 그 이 세 같이, 어, 부모님이 어떻게 신앙에서 어떻게 극복하고, 어, 지금까지 또 탄생시켜 줬는지 그것도 한일 과정이 많을 건데, 이런 부분에서, 어, 정체성을 확실히 가졌으면 싶은 생각이 있어요. 어, 많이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정도의 그런, 어, 본인의 위치, 어, 그런 축복 이 세로서 위치를 지켰으면 하는 생각이 크고, 그 다음에 우리는 <clears throat> 일당백으로서, 어, 또 실력을 길러야 되는 생각이에요. 실력을.
세상을 극복하고 극복할 뿐만 아니라 이겨내야 되고 리드해야 되니까 그래서 각자 각자의 그런 실력을 키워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그 마지막으로는 어 좀 하늘 부모님 대신하는 입장에서의 그런 좀 폭넓은 사랑을 어 가졌으면 좋겠다. 어 인격을 그만큼 또 성숙시켜서 나로 말미암아서 이 우리의 부모님뿐만 아니라 하늘 부모님, 참부모님을 증거할 수 있는 내가 되도록 이렇게 잘 성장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